바보나라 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 자, 어저께 우리 귀염둥이 현준이가 바보 놀이터 여기 서현역 오벨리스크 1013호 바보 놀이터 생긴 지가 이제 일주일 됐는데요. 애기 엄마랑 애기가 이렇게 놀러와서 이거 딱 보니까 여기 펭귄을 여기 차에다 태워주고 갔네요. 우리 귀염둥이 재현준 사랑합니다. 네, 오늘부터 스케줄 정식 스케줄대로요. 월요일은 자, 잘 보세요. 바보 놀이터에서는요, 그냥 뭐 쓸데없이 노는 게 아니고요, 많은 공부와 연구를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월요일은 영어, 화요일은 중국어, 수요일은 러시아어, 목요일은 한자, 금요일은 아랍어, 이렇게 해가지고 전 세계로 펼쳐나갈 수 있는 인재를 만드는 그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요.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이경호님, 지금 어디를 보고 계신가요?
지금 호주를 보고 있습니다.
아, 호주요?
네.
호주에 누가 있나요?
아, 호주에 지인들이 많이 있는데, 호주는 캥거루의 나라로 유명하죠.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리가 공부해야 될 그 나라가요. 어디 어디 어딜까요? 자,
호주, 미국, 중국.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를 보면요. 아, 이걸로 보니까 되게 헷갈리네요. 자, 이걸 잠깐 들어주시겠습니까?
아, 지도로.
예, 이렇게 딱 해서, 예, 이렇게 딱 들어주세요. 네. 자, 지금 바보나라에서 왜 일본어보다도 왜 중국어, 러시아어, 아랍어를 그리고 영어를 이렇게 하는 이유가요. 바로 조금 있으면 남북한이 교류가 활성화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펼쳐져 나가야 될 곳이 러시아와 중국, 그 다음에 여기 그 아랍권까지 이렇게 미리 우리가 미리미리 언어란 건 미리미리 준비해 두기 위해서 이렇게 영어, 중국어, 러시아어, 아랍어를 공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뭐 중국어를 공부한다, 뭐 아랍어를 공부한다, 러시아어를 공부한다 하시는데 외국어는요, <clears throat> 이경우님, <clears throat> 외국어는 혼자서 공부하면은 느나요, 안 느나요?
네. 외국어는 같이 공부해야 된다고 봅니다. 혼자 사는 것보다는 같이 하는 게 더 재밌어요.
네, 혼자서 백날 이어폰 끼고 외쳐대고 뭐 필기하고 뭐 반복해서 한다고 해도 시간 지나면 까먹는 게 외국어예요. 그래서 여기는 바보 놀이터인데요. 여기 오셔가지고 재밌게 여기서 누가 뭐 강의를 하면 그걸 배우는 게 아니고요. 공부거리는 집에서 그냥 각자 해오고요. 저희가 스케줄표를 이렇게 커리큘럼을 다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공부는 집에서 하고 여기서는 실용회화를 해보는 겁니다. Free talking이라 그러죠. 그래서 월요일은 주로 영어로 이렇게 하고요. 화요일은 잘 봐요. 화요일은 중국어로 하고 수요일은 러시아어, 그 다음에 금요일은 아랍어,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에는 영어, 중국어, 러시아어, 아랍어가 서로 분리돼서 이렇게 talking이 되겠지만 나중에 그 4개국어를 다 알아듣게 될 때가 되면요, 여기는요 그 모든 세계 모든 그런 인류가 와서 얘기하는 곳이 될 겁니다. 예, 아주 그 전인교육이죠. 누구랑도 대화할 수 있는. 자, 그 첫 번째 오늘 그 주제는요, 바로 바보와 천재입니다. 네, 천재. 예. 그래서 영어, 러시아어, 중국어, 아랍어로 이렇게 했는데요. 자, 네거티브 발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바보를 영어로 뭐라고 그럴까요?
Stupid.
오! <laughs>
어휴.
그러면요, <laughs> 러시아어로는 뭐라 그럴까요? 바보를 러시아어로.
Shoot.
우와! 신기하네요. 스튜핏. 그 다음에 러시아는 슈트. 왠지 비슷하네요. 그러면은 영어로 천재는 뭐라 그럴까요?
Genius.
이야, 발음 좋네요. 그러면 그 러시아어로 천재는 뭐라 그럴까요?
Гений.
오, 되게 신기하네요. 영어와 러시아어가 stupid, shoot, genius, гений 좀 비슷한 그런 맥락이 있네요. 이렇게 외운다면 금세 외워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어로 바보는 무엇인가요?
傻瓜.
오, <laughs> 진짜 중국 사람 같습니다. <laughs>
<laughs> 진짜 지금.
예, 그럼 천재는 뭐라 그럴까요?
天才.
우와, 天才. 예, 천재, 天才라고 그러죠. 야, 역시 이경호님 지금 러시아어, 영어, 중국어까지 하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아랍어로 바보를 뭐라 그럴까요?
해시마트.
우와, <laughs> 진짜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우리가 그거를 다 검색해서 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바보, 러시아, 그 아랍어로 바보.
해시마트.
그럼 천재를 아랍어로 하면요?
앞거리야.
오, <laughs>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여기 빈자리가 여기 옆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빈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클래스마다 여기 시간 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는 바로 바보놀이터입니다. 분당 서현역 오벨리스크 오피스텔 1013호 바보놀이터. 바보놀이터는요, 바로 바보나라에서 만들었어요. 바보나라는 여러분 네이버나 유튜버에 이렇게 검색에 바보나라 치면요, 여러 가지 영상 바보나라의 그런 것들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바보나라의 그 교육 이념은 이렇습니다. 모든 공부는 쉽고 재밌어야 합니다. 네, 암기식, 주입식이 아닌 또 필요하지 않은 그런 것들을 굳이 외우느냐고 배우느냐고 시간을 보낼 필요가 없죠. 인생은 짧잖아요. 놀기에도 바쁜데. 예, 바보학교의 1학년 교육은요, 과정은 인문학 해서, 인문학이 뭐냐면 정신수양입니다. 어떻게 살면 올바르게 인생을 살 수 있는지 계속 연구하는 거죠. 그 다음에 2학년 과정에는요, 지금처럼 외국어입니다. 영어, 중국어, 러시아어, 아랍어. 그 과거 대대로 이렇게 보면요, 유명한 뭐 최치원이나 원효대사나 그런 모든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은 다 해외에서 이렇게 공부를 한 사람들이 많죠. 네, 그리고 자, 3학년 과정에는 국제경제, 돈이 과연 어떻게 흐르는지, 지금 전국의 금과 그런 그 채권들이 어떻게 흐르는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그 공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4학년 때는요, 4년째는 인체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왜냐면 아프면은 여러분 고생이잖아요. 아프지 않으려면 예방이 중요한데요. 인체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정신적 아픔과 육체적 아픔을 어떻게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면 1, 2, 3, 4학년을 다 마치면요, 바로 엄청난 그런 훌륭한 인재가 되어 있겠죠. 네, 그래서 지구촌 복지국가 건설이라는 그런 큰 사명을 띠고 이렇게 활동하게 될 것입니다. 바보나라에 오는 방법은요, 바로 간단해요. 바보도사한테 전화하면 되는데요. 010-4591-7222, 010-4591-7222. 예, 바보도사 채널 구독 눌러주시면 당신은 천사 subscribe me thank you. 예, 바보나라는요, 그 어떤 종교적, 정치적, 경제적으로, 아니, 종교적, 정치적, 그렇죠. 경제적으로도 그 어떤 곳에도 이렇게 소속돼 있거나 위탁받거나 후원받고 있지 않습니다. 완전 자주 독립적인 그런 나라예요. 그리고 또 그 회비나 입회비나 월회비나 연회비가 전혀 10원도 없으니까요. 그런 쪽으로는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바보놀이터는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복층식 오피스텔이고 분당 서현역 오벨리스크 1013호인데요. 지하 주차장도 무료니까요. 언제든지 오실 수 있고요. 서현역하고 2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도 엄청 많아요. 하하하하. 이경호님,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자, 바보를 영어로 뭐라고 그럴까요?
Stupid.
러시아어로는요?
Shoot.
중국어로는요?
샤과.
<laughs> 아랍어로는요?
애시마트.
그러면 천재를 영어로 뭐라고 그럴까요?
Genius.
러시아어로는요?
제니.
중국어로는요?
天才.
아랍어로는요?
앞거리야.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배우는 목적의 그 과정은 다 마쳤고요. 바보도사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보도사입니다. 네. 저는요, 예전부터 그 해외 외국어에 관심이 엄청 많았는데요. 특히 저는 이렇게 연필, 붓 그런 거 상당히 좋아합니다. 사람이 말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말을 잘 못하면은 어디 가서 꺼다놓은 보릿자루가 돼가지고 자기 역할을 못하고 시간이 지난 후에 땅을 치면서 후회할 때가 있겠죠. 바로 그 장소 장소마다 필요한, 꼭 필요한 그런 언어를 배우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람들의 모든 공부의 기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말도 있고요. 말 한마디로 주먹을 부른다는 그런 말도 있는데요. 여러분, 공부는요, 짬짬이 시간 될 때 즐겁게 하는 게 공부입니다. 네, 여기 바보 놀이터에 오셔가지고 우리 즐겁게 재밌게 공부해요. 여러분, 앞으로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진행되는 그런 바보 놀이터의 그 커리큘럼에 여러분도 참여해 주세요. 자, 바보나라에 오시는 지름길은요, 바보도사 010-4591-7222로 전화 주시고요. 여기는 그 어떤 회비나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커피나 녹차, 뭐 빵이나 그런 것도 모든 것을 다 공짜로 드립니다. 네. 바보나라에는 바보은행이 있어서 그게 다 진행이 되는 거예요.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은 꼭 전화를 주시고요. 여러분, 우리 같이 공부해요. 빠이짜이찐!